안녕하세요. 용인특례시장 이상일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아 복 많이 받으시고 뜻하신 모든 성취 이루시기 바랍니다. 새해에도 저와 사천여 명의 공직자들은 용인특례시 발전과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용인을 보다 살기 좋은 도시, 품격 높은 도시로 만들기 위해 시민 여러분과 적극 소통하면서 일하겠습니다. 민선 팔 기 시정 비전인 함께 만드는 미래 용인 르네상스 실현을 위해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께서 지혜와 힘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이 건강과 행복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